안녕하세요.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나 일 차 공구 때 삼 일 만에 완판해서 구매를 하지 못한 분들도 계셨고요. 어, 그리고 샘플을 써보시고 정말 눈 빠지게 기다리고 계시는, 어, 아직도 저는 그 앰플을 처음에 만났을 때 그 떨림을 잊지를 못하는데요. 우연한 기회에 저희 채널에 찾아와 준 효자 앰플. 어, 그냥 우리가 썼던 기존 앰플이 아닌 피부 변화를 날로 일으키고 있는 피부 회춘 앰플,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말태반 앰플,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어, 정말 첫 번째 저희가 진행을 했을 때 천, 국내 첫 런칭이기도 하지만 정말 이런 앰플을 저희가 만난 것도 너무나 우연이었지만 행운이었고, 그리고 발라보고 피부 변화를 날로 느끼면서 또 놀래고, 지금도 여전히 떨어질까봐 전전긍긍하는 바로 그 앰플이 이 말태반 앰플입니다. 어, 저도 지난 삼월 달에 만나서 삼 개월 동안 충분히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그 사용한 소감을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전달 드리려고 굉장히 애썼던 앰플이 바로 이 말태반 앰플이에요. 저희가 사실은 이런 앰플을 비싼 것도 써보고 뭐 다양하게 이제 우리 나이대에는 정말 많이 써봤잖아요. 그렇게 써봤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정말 가성비가 좋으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국내 첫 런칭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미 삼 개월 동안 샘플을 써보고 그리고 본품을 구매를 하다 보니 삼 일 만에 그냥 솔드 아웃 돼서 저희가 첫 공구 때 수량도 많이 준비를 못했던 제품이 바로 말태반 앰플이거든요. 가을이 접어들면서 피부에서 느끼는 변화들을 굉장히 많이 민감하게 아마 느끼는 그런 계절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이 앰플을 처음에 만났을 때는 삼월 달에 만났어요. 그러니까 극강으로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주름이 더 도드라지면서 굉장히 마른 피부였을 때 이걸 만났거든요. 그런데 어, 태반으로 만들었으니까 단백질 인자가 그냥 들어있는데도 이게 피부가 굉장히 끈적임도 적고 피부에 뱉어내는 것도 없이 표피에 온전하게 이게 들어가서 흡수를 시키다 보니까 피부 건조를 제가 삼월 달부터 못, 못 느끼고 사는 거예요. 너무나 아쉽게도 화장품이 좋은 화장품, 비싼 화장품을 우리가 사서 바르는데 어, 표피에 흡수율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그런 아쉬운 얘기를 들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깊숙이 흡수를 시켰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더 좋은 화장품을 조금 더 더 넣어주면서 피부가 좀 더 건강하기를 우리가 원하잖아요. 워낙에 흡수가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다 보니까 좋은 화장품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말태반 앰플은 저희가 국내 첫 런칭을 유월 달에 했습니다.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써보시게 됐던 거예요. 그런데 불과 한 오 개월이 지나다 보니까 또 일 차 때 국내 런칭했을 때보다 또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여러 가지 성분이라든지 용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업데이트가 또 됐고요. 너무나 진짜 좋고요. 단백질 인자인데 아침에도 바르고 저녁에도 바르고 데일리하게 하루에 그렇게 아침에 발라 저녁에 발라 이렇게 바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단백질 인자는 끈적임이 강하고 흡수율이 낮아서 밤에 잘 때 밤에만 바르고 피부 재생을 일으키는 데 도움이 되는 걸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얘는 단백질 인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다른, 다른 단백질 인자도 같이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아, 데일리하게 아침에도 바르고 저녁에도 바르고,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피부 깊숙이까지 또 침투를 하고 흡수율이 너무나 좋은 거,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르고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가면 가면 가면서 피부 결도 다르고 피부 톤도 다르고 주름도 개선하고 미백도 강화되면서, 그러면서 피부가 날로 날로 물광 피부로 바뀌면서 진짜 나의 늙어가는 내 피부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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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게 좋게, 남이 봐도 내 피부에 뭘 발랐나 의심이 들 정도의 회춘을 일으키는 바로 그 말태반의 원료가 여기 들어있거든요. 일단 우리나라 제주에서 나오는 말의 원료가 아니고 일본에서 가져오는 말의 원료를 가져다가 원물을, 그러다 보니 샘플만 써보고도 놀래서 언제 나오냐, 떨어질 때 다 됐는데 빨리 사야 된다고 어, 앰플에 통사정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가 몇 달 동안 몇백만 원의 앰플을 나눔을 했어요. 참 공구 진행하면서 그런 경우도 정말 극히 드문 일이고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어, 그런 혜택을 여러분들께서 보셨는데요. 자신이 없으면 앰플 나눔을 그렇게 몇백만 원을 몇 달 동안에 이렇게 어, 업체에서 절대 주지 않거든요. 저희한테 그렇게 주셨고, 그 주신 이 앰플만 써보고 깜짝 놀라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앰플을 찾고 있는 그 앰플이 지금 이 차 공구를 앞두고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 들어있는 앰플은요, 말의 태반의 원료를 원물을 그대로 병에 담아서 태반뿐만 아니라 단백질 인자에 이지에프, 아이지에프, 에프지에프를 같이 넣어서 담았고, 히알루론산 또 식물성 추출물 이런 것들로 넣어서 만든 게 이 앰플이에요. 일단 여러분들이 쓰는 순간 손끝에서 그 쫀득함을 먼저 일으켜서 느끼실 거고, 피부에 바르는 순간 피부가 너무나 좋아하는 성분이다 보니까 바르는 순간 쫀득함을 느끼면서 펴바를 새도 없이 흡수를 그냥 쫙 먹어줘요. 이 앰플의 기적은 수분도에 맞춰서 흡수가 달라지는데요. 내가 피부에 수분도가 떨어질 때는 펴바를 새도 없이 바로 흡수를 하고요. 그리고 세안을 하고 수분도가 좀 남아있을 때 앰플을 피부에 올리면, 그러면 매끌매끌한 단백질의 인자가 손끝으로 쫀득함을 느껴주면서 천천히 천천히 흡수가 돼요. 그래서 아침에는 좀 더 문질문질 문질문질 하면서 피부에 바르다 보니까 그 앰플이 닿는 그 곳은 이 주 정도만 지나면 피부 결이 달라지고 윤기가 달라지고 피부 바닥에서부터 물광을 뿜어내면서 굉장히 엄청 피부를 회춘시켜 줍니다. 그리고 주름이 많은 눈가에는 좀 더 롤링을 하면서 돌려가면서 이렇게 바르시고, 특별히 이 앰플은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는 목에 주름이 많은 분들은 특히 목주름에 꼭 발라주시기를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피부 깊숙이 전달되면서 피부가 윤기가 달라지면서 물광을 내면서 이런 결까지도 반짝반짝 반짝반짝하게 다 이렇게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말태반의 앰플을 샘플만 딱 접하시고 나서 이 앰플이 딱 어 너무 좋다, 피부가 변하네, 건조하질 않네, 이런 거를 다 느끼실 수가 있어요. 업그레이드 된 거를 살짝 보여드리게 되면 기존에 나왔던 삼십 밀리리터의 앰플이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바뀐 거는 이중의 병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똑같은 삼십 밀리리터인데 키 차이가 조금 납니다. 보시게 되면. 근데 제가 볼 때 똑같은 삼십 밀리리터라고 해도 요번에 업그레이드 된 이 앰플이 조금 더, 더 들어있는 것 같아요. 바르시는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밤에만 바르죠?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아니요. 우리 말태반 앰플은요, 밤에만 바르지 않습니다. 아침에도 바르고 저녁에도 바르고 데일리 앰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 변화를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느끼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흡수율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흡수된 만큼 피부 변화를 일으키고요. 끈적임이 적으면서 겉돌지를 않고 오후에 유분감을 뱉어내지 않습니다. 단백질 앰플 중에서 나는 이런 앰플을 만나본 게 처음이고, 이걸 만나고 나서 제 피부가 너무나 좋아지고 달라지고, 이걸 바른 모든 분들을 어, 우연한 기회에 차를 마시거나 밥을 먹으러 가거나 막 이렇게 했을 때 그분들의 피부가 너무너무 달라지다 보니까 어머 이 언니도 이뻐졌네, 어머 이 언니도 이뻐졌네, 피부가 정말 다 달, 어, 너무 이렇게 막 느끼는 거예요. 서로 서로. 그리고 제가 나가잖아요. 그러면 옆에 분들이 뭘 발랐는지 꼭 물어봅니다. 제 피부를 보면서, 저의 옆얼굴을 보면서, 야, 피부가 지금 선크림만 하나 바르고 나왔는데 딱 봐도 쿠션을 한 듯한 그런 피부 속에서 맑은 게 눈에 띄게 달라져. 다른 사람들 피부하고 얼굴을 이렇게 동시에 갖다 대잖아요. 너무나 차이가 나고, 사진을 찍어도 제 얼굴만 하얀 꽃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이 동동동동 뜨는 어, 그런 앰플입니다. 정말 어디서도 구매할 수 없고, 또 여기에 들어있는 말의 태반의 원료는 국내에는 없습니다. 이 태반이 유일하고요. 국내에서 첫 런칭을 해서 원물을 그대로 넣은 이런 태반은 우리가 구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걸 바르다 보니까 우리 피부가 정말 날로 좋아지는 거거든요. 이 속에 들어있는 말의 태반 같은 경우는 동물의 다른 동물 돼지나 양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출산율이 되게 낮아요. 그리고 새끼를 낳을 때 몇 마리씩 낳지를 않아요. 그리고 질병으로부터 안전해요. 질병이 없어요. 그래서 말은 일 년에 출산을 딱 한 번을 하고 이 개월에 한 번 이렇게 낳는 게 아니라 딱 일 년에 딱 한 마리만 이렇게 출산을 하거든요. 그리고 질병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의 그 태반의 환경이 건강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안전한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피부에 바르는 화장품으로 만들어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안에 들어있는 말의 태반이 원물이 여기 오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랐을 때 느낌이 다르고 흡수가 다르고 표피하고 가장 흡사한 구조를 이루고 있는 말의 태반이다 보니까 우리가 건강한 말의 태반의 원료에 화장품을 그대로 온전하게 피부에 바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 변화가 이렇게 일어나고, 얘가 떨어지면 저희가 안달이 나는 거고, 야, 이거 쓰면서 기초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몇십만 원짜리 다 필요 없다, 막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이것만 자꾸 찾게 되고 쓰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오늘부터 저희가 일주일간 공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포이드가 이렇게 있어요. 이 스포이드도 진짜 좋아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끝까지 다 따라 올라오거든요. 아침에 세수하시고 토너를 하시고, 아니면 토너 안 하시고 첫 단계에 하셔도 됩니다. 토너를 바르고 그 다음 단계에 바로 얘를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짜주세요. 그 다음에 바로 펴바르세요. 피부에. 그리고 나머지를 이마에, 턱에 딱 이렇게 발라주시고 손에 남아있는 거를 목에다 발라줍니다. 이 정도만 해도 목까지 살결을 곱게 해줍니다. 펴바를 새도 없이 흡수가 다 돼버렸어요. 지금 제가 문지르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로 피부가 너무나 좋아요. 정말 피부가, 내 피부가 빨대를 딱 꽂고 말태반을 쭉 빨아들이듯이 흡수를 해요. 이렇게. 그리고 딱 흡수되고 나면 손으로 만지시게 되면 약간의 끈적함이 있는데, 이 마법 같은 끈적임은 흡수가 쫙 되고 나잖아요. 그러고 나면 끈적임이 사라집니다. 너무나 신기하죠. 끈적임이 싹 사라져요. 피부가 시원한 느낌을 살짝 받으면서 피부가 이게 바르면서 손끝에서 이렇게 쫀득함을 내가 느끼거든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쭉 흡수가 될 때 신축을 느끼면서 피부가 탄력이 생기면서 단단해지면서 쭉 빨아먹는 거를 이 피부가 수축되는 걸 내가 느껴요. 근데 수축되면서 당기는 게 아니라 피부가 먹고 있구나를 내가 느껴요. 앰플을 바르면서. 정말 이런 앰플은 어디서도 구매를 할 수가 없고 어디서도 살 수가 없고, 제가 이 영상을 공구 영상을 찍으면서 처음에는 그냥 그냥 얌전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도 이거에 감동을 해가지고 목소리가 점점 점점 커지면서 말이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앰플을 경험해 보지 않으면은 이 앰플의 진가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현지 가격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굉장히 그러면 비싸겠다, 회춘 앰플이라는데 나도 써보고 싶은데 가격이 좀 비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국내 런칭을 하면서 가격 파괴를 팍 일으켰어요. 놀라지 마십시오. 네이버에서 판매 가격은 저희가 세일하고 세일하고 세일해서 육만 오천 원에 삼십 밀리리터가 하나가 가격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공급가는 과연 얼마일까? 용량은 삼십 밀리리터, 유통기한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까지 본품 하나에 저희가 공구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가격 파괴를 했는데 하나만 구매하셔도 사만 구천 원, 택배비 삼천 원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하나 사시면요 정말 후회합니다. 이거 떨어지면 안달이 납니다. 없으면 못 살아요. 이 화장품은 안 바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본품은 저희가 요렇게 세 개를 구매하시는 게 한 세트로 가고요. 삼십 밀리리터 앰플이 세 개가 따라가면서 한 세트. 그러면 금액이 얼마일까? 사십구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해서요. 하나에 삼만 삼천 원, 구만 구천 원에 택배비 삼천 원이 있어서 십만 이천 원인데요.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말태반은 한 세트, 두 세트 이렇게 구매하지 않습니다. 기본 적게는 두 세트에서 최고 많게는 이 스무 세트 막 이렇게 구매들을 하시거든요. 저희가 앰플이 따라가는데 앰플이 요렇게 가면서 아이크림에 오 그램짜리 또 앰플이 하나가 따라갑니다. 그러면 얘가 십 밀리리터짜리가 이렇게 두 개가 가니까 이십 밀리리터가 가는 거겠죠. 말태반 앰플을 세 개짜리를 세 세트 이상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우리가요, 어, 본품보다 더 많은 십 밀리리터씩 들어있는 앰플이 네 개가 갑니다. 네 개가 가면 이만한 것보다 더 많은 양이 선물로 가는 거예요. 선물로, 어, 앰플이 네 개가, 그러면 사십 밀리리터가 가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세 세트 이상 사시는 분들은 앰플이 하나보다 더 많은 양이 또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크림에 또 샘플이 또 하나가 가요. 그래서 세 세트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의미로 어, 조금 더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말태반 앰플 어, 거의 재구매율이 백 퍼센트 이상, 첫 런칭 이후 삼 일 만에 완판을 했고 두 번째 런칭 정말 따끈따끈 바로 생산돼서 바로 여러분들 가정으로 갑니다. 진짜 쫀득하게 바르시고요. 올겨울에 건조도 없이 물광 피부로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 회춘을 여러분들이 직접 바르면서 손끝부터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영상을 지금 막 켜신 분들 놓치지 마십시오. 꼭 이 태반 앰플을 잡아서 여러분들 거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속건조 완화의 짱입니다. 미백의 짱입니다. 미백은 고사하고 피부를, 내 피부를 여왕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원물을 그대로 넣은 앰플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말태반 앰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공구기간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나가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남겨놓으시게 되면요. 저희가 원물 이십 퍼센트가 들어있는 말태반의 크림도 곧 출시할 예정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 말태반 화장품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